어, 좀 다른. 아, 자, 지금은 제가 누구 가르치면서 지금 봐주는 거기 때문에 같이 그냥 라이브 듣는다 생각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여기 보면 이제 오늘 차트가 나온 거거든. 그자?
음.
이게 지금 한 시간 봉인데, 일단 우리가 처음 봤을 때가 어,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봤을 때 한 번만 더 정리하지.
음.
이게 한 시간 봉이면은 지금 어디서부터 볼 거냐면은 복습하듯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볼 거다.
음.
파동이 다 끝나느냐 볼 때는 아직 파동이 안 끝났다 이래 보고 있고, 어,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이제 뭐냐면은 이제 조정에서 가장 큰 파동, 그자?
음. 음.
이제 이 파동을 중심으로 봐야 돼. 이게 했던 가장 큰 이유고, 정리를 한번 하면 이제 뭐야 이거? <clears throat> 그 외우다시피 해야 돼. 이거는 그냥 이제 네가 자면서도 그냥 나올 정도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오삼오 나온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오파동 나온다 생각하고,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너무 이론적으로만 익혀놓으면 나중에 되면 책을 읽어도 읽었는데 내용은 아는데 이제 차트에 적응이 전혀 못하는 게 되니까, 이제 되려고 하면은 이제 이 정도.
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복습을 한번 하면은 요 파동, 이 조정 파동은 색깔을 바꿔야겠다. 뭔지 알지?
음.
조정 파동은 여기에 대한 조정이거든.
음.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조정은 요만큼이 왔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이 조정 파동, 요 전체에 대한 조정은 뭐냐? 어떻게 되냐면 전체에 대한 조정은 어, 요 조정은 여기에 대한 조정인 거야.
음.
그러니까 요거 뭐냐면은 이 조정보다는 다 커야 돼.
음.
그러니까 최소한 이것보다는 여기 요만큼이면은 이 조정이,
음.
요 조정은 얼만큼 되냐면은 이만큼이라도 돼야 되는 거야. 조금이라도 길면 만족은 해.
음.
이 안에 이제 에이비씨가 나와야 되고.
음.
근데 이런 경우도 나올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에이비씨가 크게 나오겠지. 이 기간들이 있으니까 이, 이 기간만큼은 조정이 그만큼 기간을 주고 가격 조정도 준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끝났는지 안 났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그건데, 예를 든다면 이제 A, 요 소파동 봤을 때 A, B, C, D, E 나와가지고 한 요만큼 나왔다.
음.
그러면은 여기가 해서 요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아니지, 절대로.
음.
그죠?
음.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여기서부터는 요거 보면 이제 여기 이제 다음 파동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이 조정 파동보다 커야 되는 거라.
음.
보통 보면은 이 A 파동 정, 에이비씨 파동이 여기 있는 A 파동 정도밖에 안 되고 조정 줬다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라. 그러니까 제일 먼저 찾을 때는 이제 뭐를 가장 먼저 찾아야 되냐면, 몇 번을 설명해도 똑같은데 이제 찾을 때는 이제 뭐를 먼저 찾아야 되냐면 이 파동을 먼저 찾아야 되는 거지.
음.
제일 큰 파동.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찾아야 될 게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게 이 파동을 먼저 찾아야 되는 게 이 파동이 뭐냐면 요 파동인 거야.
음.
그럼 요 안에 있는 파동은 뭐냐면은 여기 보면 작은 파동이 하나씩 있거든.
음.
요건 또 깊기는 깊지만 A, B, C로 봐도 되는데, 근데 요 깊지만 했던 요 파동은 요 파동에 대한 조정이, 요 파동은 요 파동에 대한 조정이고, 그 다음에 요게 마지막 이제 C 파동인데, 본래는 A, B, C로 볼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이제 소파동 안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보냐면 그냥 그 A, B, C, D, E로 봐도 되고, 그 다음에 A, B, C로 봐도 되고 상관이 없는 거라.
음.
알겠죠? 이게, 이거는 이제 디테일하게 할 때 하는 내용들이고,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파동을 찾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요 앞에는 여기에 대한 조정이 요만큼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조정이 이제 깊게 나왔고, 이 정도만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 요 조정은, 이 파동 조정은 이게 A파구나, 그 다음에 요부터 C구나 한 정도만 하니까 A, B, C가 나오는데 여기 이게 A, B, C가 나오는구나 생각했다 이가. 여기까지 하나.
음.
이해되지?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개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이제 요 C 파동에서는 다시 이제 이론을 한번 보면은 무조건 C 파동에서는 그게 나올 거 아니야. 끝은 무조건 오 파동 나오거든.
음.
어찌됐든 간에 이게 이, 이거 파동은 이제 에이비씨 파동은 삼, 삼, 오든지 세 개, 세 개, 다섯 개든지 다섯 개, 세 개, 다섯 개, 오, 삼, 오, 에이비씨, 삼, 삼, 오, 에이비씨 그거는 다 중요한 게 아니라 맨 마지막 파동은 무조건 다섯 개가 되면 끝이 나는 거야.
음. 음.
그럼 자, 여기서 봤을 때 이제 그 다음 네가 볼 때는 차트를 볼 때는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 이 C 파동, 요게 우리가 B 파동, 요거는 이제 A 파동, B 파동인 거 알았으니까 요 C 파동에서 일단은 다섯 파동 나올 때 제일 큰 파동을 하나 찾아.
음.
요거잖아.
음.
그럼 요 길이를 한번 재보는 거야. 일단은 할 때 대충 봐도 이게 이제 나중에 머릿속에 팩 돌아가는데 이걸 가지고 그대로 됐을 때 거의 비슷한 게 요게 나오거든.
음.
그러면 대충 봤을 때도 어떻게 보냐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이제 같은 파동이라 보는 거야. 같은 크기의 파동 조정이라 보는 거지.
음.
근데 에이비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배울 때 그래 배웠잖아. 에이비씨 같은 경우에는 피본, 아이고, 에이비씨 같은 경우에는 피보나치로 쟀을 때 뭐 많이 나왔는데 이제 쟀을 때 이제 보통 이제 영 점 오까지 나온다 쳤을 때 이걸 일 대일로 옮기게 되면은 일 대일 되는 자리, 이 자리가 일단은 끝자리라고 본다 이가. 그럼 에이비씨가 나왔다 본다 이가. 이게 더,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걸 그까지 너무 디테일하게 봐버리면은 거래를 못 하는 거고. 그러니까 요렇게 봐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냐면 이 파동하고 이 파동하고가 그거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그 다섯 파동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피보나치를 대보면 요게 큰 파동이니까 요 파동에 대해서 피보나치를 한번 대본다고 이렇게 되고, 여기 삼팔이조에 지지받았고 삼팔이에서 그대로 올리면 거의 비슷한 곳에 고점이 나오거든. 근데 요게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냐면 요게 에이비씨가 나왔다 볼 수가 있는 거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보통 뭐가 나와야 되냐면 한 파동이 더 나오면은 일 대일로 올리면은 요까지 나와야 되거든.
음.
그죠? 근데 지금 보면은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까지 밖에 안 나왔잖아.
음.
안 나왔고 너무 짧고 일 대일도 안 되니까 이제 뭐 여기서 칠, 팔, 육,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전통 전형적으로 봤을 때는 이 파동은 아직은 시-, 그거 오파 중에 마지막 오파가 지금 완성이 안 됐단 말이거든.
음.
그러면 얼마만큼 가냐? 요만큼, 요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한 번 더 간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부터 파동을, 자, 그러면 이 안에도 이제 이 정도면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 움직이네 보려면 이 파동 안에 보면 큰 파동이 요거잖아.
음.
그럼 요 안에서 뭐 하여튼 에이비씨가 나왔든지 아니면 에이비씨디이가 나왔든지 나왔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요 파동이 있으면은 여기도 보면 비슷한 조정 파동이 하나 있다고.
음.
그러면 에이비씨 나왔을 거고.
음.
그러니까 요 한 파동에 대해서 요 조정 먹었고 이 한 파동에 대한 조정은 요만큼 먹었고.
음.
그러면은 마지막 파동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요 조정을 먹어야 되는데 조정 먹을 때 이제 어떻게 먹냐면 조정을 이만큼 먹진 않겠지. 이 크기만큼 요만큼 먹진 않겠지.
음, 음.
이건 안 나온단 말이야 절대로.
음.
뭐 내려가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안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제 조정이 나온다면 기준을 삼아야 되는데 기준을 요 안에 파동 중에서 제일 큰 파동을 하나를 기준을 삼는 거라. 최소 요 정도 나올 거라 생각을 하는 거라. 왜냐면은 차트는 그냥 확률 게임이니까.
그치.
그럼 요 정도로 나온다 생각하면은 딱 대보면은 대충 아 요만큼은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는 거지. 한 요 정도 정도 나오겠다 생각하는 거지.
음.
근데 여기 대놓고 이제 보면은 이게 왜 그렇다고 이유는 없이 사람들이 했을 때 심리적인 지지 저항 라인인데 그게 육일팔이야.
음.
요게 한 파동인데 이거를 일 대일로 이렇게 이렇게 재보면은 보통 육일팔까지라고 이게.
음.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육일팔까지 온다고. 그러면 최소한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어떻게 올 거라 생각하냐면 여기까지 한 파동이 좀 올 거라 생각을 하는 거라.
음.
됐지? 그럼 여기로 끝났느냐 하면 여기는 일단은 끝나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아까 여기처럼 있다 이가 상승이 이런 식으로 왔거든.
음.
그러면 한 번은 요 안에서도 무조건 무작정 계속 못 올라가니까 조정을 한번 주고 나면은 조정을 주고 한번 줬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야.
음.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이제 어디 갔노? 일 대, 아, 일 대일 자리. 아까 어디 갔어 너? 하여튼 일 대일 자리 있잖아.
음.
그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라. 다시 한번 재봐야겠다. 안 되겠다. 이 파에 대해서만 재보자. 재보면은 여기서 일 파, 이 파, 삼 파 되면은 여기까지 가, 가잖아. 아, 딱 맞게 해놨네. 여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
음.
근데 차트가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맞게 차트도 유행을 타는데 보통 이제 칠, 팔, 육까지밖에 안 때리고 가는 게 요즘에 좀 유행이야. 여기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어디서 일단 생각을 하면 여기서 일단은 일 차 익절 정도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라.
음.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그럼 일 차 익절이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이 차 익절은 내려오면은 본절 걸어놨다가 안 되면 완익해도 되는 거고.
음.
그 이게 이제 하나라. 이 정도는 이해가 됐죠 이제.
음.
오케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냐면 여기서 차트가 다 완성이 안 됐다. 이제 이래 보는 거지, 그죠?
음.
네, 여기 이제 라인이 한 개 생길 거고 여기까지 내려온다 보는 거지. 그리고 이게 완성되면은 아까처럼 내가 설명했다시피 요만큼에서 보면은 이제 요만큼 올라가면 요쯤까지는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기본적으로.
음.
됐지? 그러면 여기 가고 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A, B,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면 완성이 다 된 거지.
음.
왜냐 아까 마지막 C파는 무조건 다섯 파가 나오면은 큰 조정이 한번 온댔잖아.
음.
그럼 이제 큰 조정이 와야 되는 거야. 이때 이제 이 큰 조정이 어디까지 오느냐를 이제 알아맞출 수 있는, 알아맞춘다기보다는 우리가 대, 대략적으로 추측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한 가지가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이거 이 파동이에요, 이 파동.
음.
이것보다는 일단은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것이.